한다, 그 개소리야. 다 그거 말고도 할거 존나게 많아. <laughs> Guns to okay. See on the scene. See through the Have a taste. of am responsible for what's we like to work with 이가안 비키면... <laughs> 너의 방벽을 부숴버리면 돼. 너분명2 이득이잖아. <laughs> 어이, 맛아 <laughs> 아야 나눠주는 거 반칙 아니냐? 야 야, 나필요니긴요 어딜 가는 건가? 자네! 뒤리포 안보이냐드리이반 보인다. 내가 잡을게 아, 씨발. 잡아 살려. 발아발밟아박 <목소리> <박스에 웃겼네. 목소리>

어 뭐야? 피피피피피 피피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지 <불> <불> 아나 아, 아나 오케이. <What>? Oh my god, baby! Wow, wow, holy! Wow. Yeah. 비비비비 <enhasm> <fixing>. <이 nuest enamaccord> 릿포대릿리대릿리대릿이대릿이다 릿하다, 릿야타릿야타스야타 릿하다, 릿하야오하다릿오다 릿하다, 오하다 릿하다, 릿 h 다 t 하다릿 아 근데 내가 한조가 옛날 실력에 비해 엄청 많이 떨어지긴 했어. 이게 탈에 아, 발가락 굴돌에 어깨 그뭐 어떠냐고. April? Double and objective. This <laughs> will be your Soldier, soldier. Top. The Greetings. <laughs> A, <Captain>. hello. hello. <laughs> <laughs> <laughs>

와, 야! 나도 저렇게 대가리 때렸는데안 죽냐. 와, 생각, 꿀맛. 레전드. 어! 씨발! 나이스피나이스피아 nice nice 죽고 잡나? 这个 B76 好准啊！好了好了好了，全上草草。어리 아이야 v e 베이 t 우리 다플 e w 플 are y 플링 거 플링 l i n g 리 u 레 l i 리몰 p u 이스 i n 도 p 不了 l i n g pulling, pulling, let's go, g 위 무빙 무빙 텔러도 버스트 어린 산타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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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트업 담은 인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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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 빼빼 빼스타 w 4w 어머 어차피 스소리야 소리가 한조한조이스나이스나이스나이스 베리 구드 베리 구트 베리

헤드 야, 야, 나키라니냐